세계적으로 큰 영향을 미친 다섯 가지 산불 사건. 일. 호주 블랙 서머 산불. 원인 기후변화, 건조한 날씨, 강한 바람. 피해 약 천만 헥타르 이상의 땅이 불에 타고 서른 명 이상이 사망했습니다. 삼십억 마리 이상의 동물들이 피해를 입었으며 호주 생태계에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이. 미국 캘리포니아 산불 이천이십 년. 원인 고온 건조한 날씨, 번개, 인간의 실수. 피해 이천이십 년 한 해 동안 캘리포니아에서만 약 사천 건의 산불이 발생했고 천오백만 에이커 이상의 땅이 불에 탔습니다. 많은 주민들이 집을 잃었고 대기질 악화로 건강 피해가 우려되었습니다. 삼. 아마존 열대우림 산불 이천십구 년. 원인 불법 벌목, 농업 확장. 피해 아마존 열대우림의 광범위한 지역에서 불이 났으며 이는 전 세계적인 환경위기로 여겨졌습니다. 아마존은 지구의 폐로 불리며 이 산불은 온실가스 배출을 증가시키고 생물 다양성에 심각한 영향을 미쳤습니다. 사. 포르투갈 산불 이천십칠 년. 원인 건조한 여름 날씨, 강한 바람. 피해 약 천육백 명이 피해를 입고 예순 명 이상이 사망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숲속에서 대피하지 못하고 목숨을 잃었습니다. 오. 그리스 페로피 산불 이천칠 년. 원인 고온, 강한 바람, 인간의 실수. 피해 그리스의 여러 지역에서 대규모 산불이 발생해 약 칠백 명이 사망하고 삼천 채 이상의 집이 불타고 수천 헥타르의 숲이 파괴되었습니다. 피해를 입은 모든 분들에게 힘과 용기를 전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힘이 됩니다.